수능 만점자분들 좀 모셨는데 뭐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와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뭘 준비했어요?
우리가 이게 공부머리가 있지만 이런 또 퀴즈머리 또 다르거든요.
아, 그래, 맞아.
예.
왜냐면 괜히 우리 또 이런 거 한번 해봐야 돼. 아, 이분들은 공부라는 종목을 잘하는 사람들이야.
그렇지.
모든 게 우수한 사람이 아니야.
저번에도 예, 저희가 넌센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라는 걸 증명하려는 자꾸만.
아, 이거 진짜 못하는데 이런 거.
자, 수능 만점자들과 경쟁해 보는 겁니다.
아니, 왜 설레요 하시는 거예요, 지금?
설레. 우리 한번 풀어보자. 그래도 한번 이겨봐야 될 거 아니야.
자, 갑니다.
뭐야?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입니다. 지금 숫자들이 많고 안에 네모가 있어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
뭐야?
뭐야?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아, 정답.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아, 정답. 83에 24, 84에 32, 85에 40이죠. 네, 그러니까 84에 432요. 네. 그러니까 81은 8, 82 16, 83 24, 84에 30,
어머, 어머,
어!
85에 40.
와. 이거는 우리 몰라.
어머, 어머, 어머.
아, 8, 4, 아, 4, 3, 2라고? 그러네.
이게 무슨 넌센스야. 이거는 IQ 문제잖아.
여러분, 동점이에요.
8, 2, 8, 3, 2, 14.
이어지네, 이어지네.
와.
성냥개비 3개를 움직여서
이걸?
아, 이런 거는 아이.
2배를 만들어라 라는 문제입니다. 성냥개비 3개 움직여서 2배 만들어라.
세 개 움직여서?
3개 움직여서 2배? 그러면 200을 만들라는 얘기인가?
그러니까.
이렇게 오디오 벼도 돼요?
100, 200. 두 배를 만들어라. 야. 아!
아, 기대가 하나도 안 되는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지?
뭐.
뭐지?
해봐요.
자.
아,
<laughs>